거의 천삼백 정도 가까운 금액들이 어, 정산을 못 받고 있어서. 안녕하세요. 일타셀러 구익점입니다. 제가 최근에 십일 번가 정산액이 들어온 것을 제대로 확인을 못하다가 최근에 그 메일로 지불 유보 메일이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좀 점검을 해봤는데 어, 정산 못 받은 금액이 너무 커서 깜짝 놀래가지고 구독자분들께 좀 공유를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어, 대표님들 이제 구매 대행을 하시면서 저희가 뭐 매출 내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저희가 정산을 잘 받아서 또 실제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. 아무래도 구매 대행 셀러는 상품 또 배송 완료일이 또 각각 다 다르다 보니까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정산을 또 일일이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배송 완료가 되면은 이제 정산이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꼭 판매자 센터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화면을 보시면요. 지금 십일 번가 셀러 오피스 들어오셔서 저 왼쪽에 정산관리 탭이 있습니다. 정산관리 누르시고 판매 정산 현황 클릭을 해보시고요. 여기에서 정산 보류 내역 클릭하시고 또 달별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. 지난달 지금 보면 제가 지불 유보 금액이 사백십만 원이 넘죠. 그리고 뭐 이번 달 봐도 백삼십, 음, 그리고 이렇게 날짜를 넘겨서 한 달 단위씩 조회가 가능하거든요. 사월 삼십일 이렇게 보게 되면 이때도 금액이 거의 삼백오십, 어, 이런 식으로 쭉쭉쭉 되는데 금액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니까 뭐 이렇게 다 캡처를 해서 이제 판매자 센터에 전화를 했거든요. 총 금액이 한 천이백이 넘더라고요. 거의 천삼백 정도 가까운 금액들이 어, 정산을 못 받고 있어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깜짝 놀래가지고 전화를 해서 풀었는데, 이 지불 유보가 되는 원리가 뭐냐면 고객이 이제 클레임을 걸면 그 부분에 대해서 십일 번가에 뭔가 소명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 한 가지로 인해서 전체 지불 유보가 걸릴 수 있어요. 그러면, 어, 대표님들은 아, 그 한 건만 클레임 걸어서 그걸 해결했으니까 괜찮겠지 싶었는데 나머지가 다 정산을 못 받는 그런 말도 안 되는 <laughs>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판매자 센터에 전화를 해서 꼭 해결해 보시기 바라고요. 제가 이제 담당 부서로 연결을 좀 해달라라고 했는데 고객이 컨택할 수 없는 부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엑셀 다운로드가 있어요. 엑셀 다운로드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받으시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. 구매자가 뭐 어떤 사유로 인해서 뭐 이렇게 됐다 해서 주문번호 알려주면서 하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전화를 해서 이런 적은 금액이라도 있으시면, 저는 참고로 어, 작년 사월부터 정산 안 된 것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아이디도 이제 차차 뒤져봐야 되는데 이 한 계정만 해도 지금 거의 한 천이백 정도가 돼서 대표님들도 요거를 꼭 한번 살펴보시고 어, 못 받는 돈 없이 잘 정산 받으셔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최근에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. 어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브랜딩 준비하고 있고 또 제조도 인증도 막바지 단계에 들어오고 또 사입도 몇 개 물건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또 강의도 하면서 제 사업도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. 그래도 이제, 어, 제가 영상은 몇 개 안 올렸지만 또 구독자분들이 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제가 더 도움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앞으로 영상도 자주 찍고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일타셀러 구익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